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평택세교에듀파크이안 5구 타입 세대 내부 함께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5구 타입은 선호도가 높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 2개와 욕실 2개, 주방, 거실, 그리고 팬트리로 이루어진 구조인데요. 세대 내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왔는데요. 현관은 집에서 가장 먼저 만나는 곳, 첫인상과도 같은 곳이잖아요. 제가 느낀 첫 느낌은요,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또 이렇게 내부가 화이트 톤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더 화사하고 깨끗한 느낌도 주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신발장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온 가족 사계절 신발 넉넉하고 여유 있게 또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맞은편에는 전면 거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외출하기 전에 용모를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중문도 있는데요. 먼지와 소음 차단 효과가 있는 중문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요즘에는 위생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현관 옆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외출 후에 돌아와서 바로 손을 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힐링 공간이 욕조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거치대 그리고 타일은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한 번 더 누리실 수 있습니다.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큰 욕실 용품도 넉넉하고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 적절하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첫 번째 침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과 통풍이 아주 용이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내부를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아주 좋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복도를 따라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쪽에 이렇게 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열어보시면 짜잔! 와, 이렇게 큰 팬트리가 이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과 가깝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요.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넉넉하게 내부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용품들 수납하시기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이곳에 유모차를 보관하시기에도 아주 좋겠죠.
자, 이렇게 걸어 나오시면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은 느낌을 주는데요. 그 비결이 바로 우물천장에 있습니다. 우물천장으로 높은 개방감을 확보했고요. 또 바닥은 더욱더 깔끔한 느낌을 줬습니다. 자, 올 여름에 정말 더운 날씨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셨죠? 거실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쾌적하고 시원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창이 굉장히 넓은 통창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확 트여서 개방감이 들죠. 자, 이곳에서 바라보는 거실 조망, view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와, 여기 보시면 벽면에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5G AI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해 집 안에서도 밖에서도 조명, 난방, 가스, 단지 내 출입 확인, 차량 확인 등 다양한 첨단 시스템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채광과 환기를 고려한 맞통풍 구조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입니다. 또 홈카페에 와 있는 듯한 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 주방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상부장과 하부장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용품들 많으신 분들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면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아도 공간이 아주 넉넉할 만큼 충분히 여유 있는 히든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조명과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팬 기능이 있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도 아주 유용할 것 같네요. 안방은 집에서도 가장 편안하고 아늑한 그런 공간이어야 하잖아요. 일단 들어오면 따뜻하고 그리고 넓은 느낌, 게다가 모던한 인테리어가 세련된 느낌을 주는데요. 들어오자마자 힐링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부부 욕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샤워 부스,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까지 모두 알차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을 보시면 파우더룸도 있는데요. 파우더룸 살펴보겠습니다. 자, 부부욕실 맞은편에는 이렇게 파우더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파우더룸도 이쪽에 상부장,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도 보시면 서랍장이 있기 때문에 소품들 여기다가 넣어서 보관을 말끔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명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분위기 있는 무드 등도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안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문이 어떤 문인지 궁금하시죠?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드레스룸입니다. 마치 비밀의 문을 열고 들어온 느낌인데요. 소형 평형대에서 보기 힘든 광폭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족 사계절 옷을 다 보관하고도 남을 만한 널찍한 공간입니다. 아파트는 역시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발코니에는 무동력 승강식 피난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화재나 위험 상황 발생 시 보다 안전하고 빠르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둘러본 5구 타입 어떠셨나요? 명품 프리미엄 주거단지답게 이 안에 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이안과 5G AI가 만든 최첨단 브랜드 아파트 평택세교 에듀파크이안 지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